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사주를 하나 풀면서 하루를 보낼까 합니다. 아, 오늘 그 풀 사주는 그 사십구 세 된 여자분 사주예요. 아, 요 사주가 좀 이제 힘든 사주가 되겠죠. 그러니까 사주는 뭐 어느 게 좋다 어느 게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긴 뭐하지만 진짜 사주가 좀 힘들게 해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이 좀 있습니다. 그러한 사람들은 참 그 삶이 좀 힘들 수밖에 없는데 이 사주도 그런 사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서 이 사주를 풀면서 어떤 점이 문제인지 어떤 점이 어려운 점인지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사주는 사월에 태어난 병술일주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 월걸록, 월비견, 그렇죠. 비견은 우리가 이제 그 용신으로 삼지를 않죠. 그래서 월지, 지지에는 이제 용신이 마땅한 게 없다. 그러면은 여기서 지장간을 보면은 무경병이 되는 거죠. 무경병이 되면은 여기서 어떤 기운이 투출되어 있는가, 천간에 보면은 이 무토 대신에 이 기토가 투출이 됐습니다. 기토가. 그러면은 이 사주는 상관격이다. 상관격. 내 재주, 아이디어, 그 다음에 뭐, 그 상관을 쓰는 사람들은 좀 빠르죠. 빠르고 눈치도 빠르고 상황에 그 적응하는 능력도 좋고. 그래서 상관을 쓰는 사주다. 이 상관을 쓰는 사주는 무슨 기운을 만나면 제일 좋으냐. 그 상관을 쓰는 사주는 이제 재를 만나야 되죠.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상관 생재에서 내 재주나 아이디어나 뭐 이런 걸 가지고 내가 재물을 버는 사주. 그러니까 상관이 재를 보면 상당히 좋습니다. 상관 생재. 그래서 눈치 빠르게 아니면 자기가 어떤 기발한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재물을 벌 수 있는, 이렇게 월 걸록을 깔았으니까 일간의 어떤 힘도 괜찮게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사주가 재를 봤었으면은 상당히 좋은 사주가 될 뻔했는데, 아니면은 이제 상관이 이제 그 살을 봐도 괜찮습니다. 그 상관 제살하니까 상관 제살하면은 내가 공을 세운다. 내 아랫사람 덕으로, 아니면은 내 재주로, 내가 가진 어떤 그 학문이나 뭐 재주나 뭐 이런 걸 가지고 공을 크게 세우는 사람이다. 이렇게 보여지고요. 아니면 상관이 또 폐인, 인을 보면은 좋습니다. 그래서 상관이 인을 보면은 내 재주를 마음껏 드러내는 그런 능력을 보이는 거죠. 우리가 이제 흔히 그 글 쓰는 사람들한테서 문인이나 학사, 그 다음에 이런 학자 이런 쪽에서 이제 상관을 쓰는 사람이 그 인을 두고 상관 폐인되는 이제 그런 경우를 많이 보는데, 이 사주는 상관이 만나서는 안 될 기운을 만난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주가 아주 최악이 된 거죠. 상관이 제일 피해야 되는 게 이제 정관을 피하는 겁니다. 이 사주가 상관이 바로 정관을 극하는 모양새가 되는 거죠. 흔히 말하는 상관견관 위화백단이라고 해서 이러면은 백 가지 정도의 안 좋은 일이 생긴다. 그 정도로 가장 흉하게 보는 그런 사주가 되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 사주는 상관견관이 된 사주다. 이 옆에 재라도 뭐 있어서 통관시켜주는 그러한 그 모습을 보이면 좋은데 상관의 힘을 더 그 부추기는 비견이 또 옆에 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주위 사람하고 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놀고 하고 싶은 대로 지내고 하면서 이 관, 정관, 가장 귀한, 정관은 이제 가장 귀하다고 보는 거죠. 이 사람이 지켜야 될 도리, 규칙, 법칙, 그 다음에 뭐 직업도 되고 명예도 되고 이런 것들을 지칭하는 기운이니까 그러한 기운을 이렇게 극하는 모양새니까 사주가 일단은 그 안 좋게 흘렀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. 게다가 지지의 모습을 보면은 비견 옆에 이렇게 식신하고 상관이 이렇게 이제 그 혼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지지가 전부 다 그 식신과 상관의 어떤 기운으로만 차 있습니다. 그리고 비견이 이러한 식신도 생하고 상관도 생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. 지지에서 만일에 그 이렇게 식상이 있는데 어디 한 곳에 재라도 좀 있었으면은 식신생재나 상관생재 해가지고 뭐 그나마 밖으로 드러나는 재물은 없더라도 내부적으로 어느 정도 재물을 모을 수 있는 구조를 돼 있지만 이 사주를 보면은 그 무재사주예요. 그 재라는 것은 여기 계신기에서 지장간에 조금 신금이 있고요. 여기 무경병에서 여기 월지에 이렇게 있고 신정에서 그리고 지장간에는 그래도 그 재 기운이 있습니다. 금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아주 돈이 없는 사주는 아닌데 그래도 좀 재가 좀 드러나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줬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주 안, 그 돈이 없는 그런 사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좀 큰 돈을 벌기에는 좀 그 약한 그런 모양을 갖추고 있는 거죠. 걷다가 천간에는 상관이 관을 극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주는 이 또 지지의 모습을 보면 그래요. 여기 지금 세 가지 기운이 같이 있는데 같은 오행으로 있고 한 가지 기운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사화가 있으면은 이게 토다화회가 됩니다. 그래서 흙이 많아서 빛, 그 화가 빛을 잃었다. 그래서 토다화해. 그러면은 요 그 사화가 깨지게 되는 거죠.
깨지게 되면은 이게 이제 우리가 궁으로 따지면은 부모궁도 되고, 그 다음에 직업궁도 되는 모양이고, 그 다음에 성으로 따지면 이제 형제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우리가 할 수 있는데, 일단 부모 덕이 없고요. 그 다음에 직업이 그렇게 썩 좋진 않죠. 왜냐면은 이 토다 화해에서 직업궁이 깨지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식상이 혼잡되면 이것저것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재가 없으면은 어떤 결과물이 없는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딱히 뭐 잘하는 게 없는 거죠. 그리고 직업을 나타내는 어떤 정관을 상관이 극하는 모양새니까 우리 흔히 얘기하는 반듯한 직업을 갖기에도 힘든 사주다. 그리고 이 사주는 또 그 목의 기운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인이 없다 보니까 뭐 어떤 자기가 마음 먹으면 바로바로 실행하는 그런 이제 실행력은 상당히 좋은데 깊이 생각하는 것이 좀 떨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즉흥적으로 자기가 그때그때 그 생각나는 대로 바로 행동을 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지만, 반면에 토가 또 이렇게 많으면은 그에 대한 부작용도 있는 거죠. 그 이 식상은 그 여자한테는 자식이 되는데 자식의 덕도 없는 그런 모양새가 되는 거고요. 부모 덕, 그 다음에 또 여기 배우자 그 궁을 보면 배우자 궁이 이제 축술형이 되는 겁니다. 배우, 배우자 궁이 일지하고 시지가 이렇게 축술형살이 벌어지면서 그 다음에 이 연지하고는 또 진술충이 되는 거예요. 이러면은 배우자가 있겠습니까? 배우자가 결혼을 하더라도 이 사주는 거의 백 퍼센트 이혼 아니면은 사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. 게다가 여자한테 그 남자는 관인데 관을 상관이 극하니까 이렇게 보면 이거 그 득자 별부상이죠. 우리가 자식을 낳으면은 그 내 그 남편하고 헤어질 수밖에 없는 득자 별부의 모양새를 갖추니까 이 사주는 결혼을 못하거나 아니면은 결혼해도 남자하고는 반드시 헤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 구조를 가지고 태어났다. 실제 이분은 지금 사십구 세인데 결혼을 안 하셨습니다. 안 했는지 못했는지 모르지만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고요. 자식도 없고요. 당연히요. 이제 그런 분인데 이 사주 구조상 어떻게 보면 결혼을 안 한 게 또 다행일 수도 있습니다. 결혼해도 이 사주가 그 해로 한다는 보장은 절대 없습니다. 이혼하지 않으면은 사별 정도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좀 그 배우자운은 상당히 좀 안 좋은 그런 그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이다. 지금 이제 이분은 그 장사를 하시는 분인데요. 이렇게 식상이 이렇게 뭐 혼재돼 있고 또 상관이 이렇게 떠 있으니까 그런 쪽 하는 일은 맞겠죠. 그러나 그것도 뭐 큰 장사는 아니고 자기 그냥 밥 벌어 먹고 살 정도의 장사 수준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돈을 많이 벌 것이냐 이렇게 물어보는데, 그래서 재물이 그렇게 큰 재물이 있겠습니까? 이 사주가 그냥 먹고 사는 정도에 끝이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그 사주가 제가 보기에도 좀 안타까운 그런 사주 구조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. 이렇게 타, 그 가지고 태어나면은 좀 힘들죠. 살아가면서. 뭐 관이 반듯하게 있든지 아니면은 상관을 제대로 쓸 수 있는 구조가 되든지, 뭐 상관이 생재한다거나 상관이 폐인한다거나 이런 구조가 돼야 되는데, 이 사주는 그러한 것들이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상관이 떴을 때는 이 정관이라도 뜨지 말지, 정관이 떠가지고 그때 상관 경관이 되는 모양새를 보이느냐. 참 안타까운 사주 구조를 가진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 사주가 그 운을 보면은 어렸을 때는 이제 목의 기운으로 들어오는 거죠. 그 다음에 나이 들어서는 이제 관방으로 들어오는데, 여기 지금 이제 사십, 그 사십구 세면은 이제 기축대운에 들어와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아래 위로 전부 다 상관, 상관 들어오는 게 좋을 게 없죠. 그리고 이십 대 때 봐도 이렇게 금이 들어오면은 토생금, 금생수 할 수 있는데, 또 여기 비견이 이런 식으로 내 그 재를 그 뺏어가면서 토극수가 되는 모양새를 계속 갖추게 됩니다. 그나마 삼십 대에 금의 기운이 들어올 때 토생금, 금생수 할 수 있는 모양새를 보여주고, 이 비견에 이렇게 그 인이 들어오는 건 크게 나쁘진 않은데, 그럴 때 이제 또 인사 형살을 또 일으켜 줍니다. 그래서 이십 대, 삼십 대에 인술합, 묘술합 해가지고 남자가 안 들어온 건 아닌데 결혼이 제대로 성립이 안 됐었죠. 그리고 나이 들어서 이렇게 천간으로 이렇게 정관이 이렇게 살아있는데 상관, 그 다음에 식신 이렇게 뜨는 건 바람직하지 않고요. 정화, 병화도 이렇게 상관의 어떤 기운을 그 생해주는 입장이니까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지지로 보면은 여기 오십 대에는 이제 비견의 그 제도, 이 정관이 들어오는 건 괜찮은 모양새지만 이 주변에 이렇게 식상이 많이 혼재되어 있어서 이 정관도 그렇게 그 버티기가 쉽지 않고요. 여기 살 들어온 거 좋을 거 없고, 그 다음에 식상이 혼잡되어 있는데 또 이렇게 그 식신이 들어오는 것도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못합니다. 그래서 이 사주 구조를 보면은 운을 따지기 전에 이 사주 자체의 어떤 그릇의 모양을 보면은, 그죠? 그냥 자기가 이것저것 그냥 열심히 해서 자기 어떤 삶을 영위하는 그런 사주가 아닌가.
이런 사주가 뭐 명예나 지위가 있을 것도 없고, 그러니까 돈은 뭐 지장간 애들 있으니까 그래도 자기 먹을 어떤 정도의 재산은 그 가질 수 있겠지만 큰 돈을 모으기는 쉽지 않겠죠. 그리고 이 사주의 이제 건강운을 보면은 이 사주가 이제 그 목의 기운이 없죠. 목의 기운이 없으니까 간이나 신경계통의 그 건강에 좀 조심해야 되고요. 또 금의 기운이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금의 기운이 없으면 폐하고 대장 쪽의 기능이 약해지고요. 그 다음에 뼈 관절 쪽이 좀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주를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이게 이제 곡각살도 세 개씩 되는데 내년에 이제 을사년이 오면은 을사년도 이제 곡각살이 들어올 수 있는 해니까 내년에는 특히나 뭐 어디 운동 뭐 하다가 삐거나 다치거나 그럴 수 있는 그 기운이 좀 들어오는 해니까 조심해야 되고요. 그 사오미로 흘러봤자 크게 좋을 건 없습니다. 그래서 아, 이런 분이 상담하면 참 그 저도 좀 그 마음이 좀 답답해요. 사주가 좋은 분들을 상담하면은 상당히 저도 기분이 좋은데 사주가 좀 답답하게 생기신 분들 하면은 뭐 조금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는 있지만 크게 뭐 개선될 수 있는 여지는 없기 때문에 그냥 자기 어떤 분수, 자기 어떤 그릇을 알고 거기에 만족하면서 사는 게 더 그 낫지 않을까. 자기 그릇은 요만한데 큰 걸 바라면은 그게 불행이고 자기, 자기 그릇이 큰데 그걸 또 노력 안 해서 못 채우면 또 그것 또한 불행입니다. 그래서 자기 분수를 아는 게 사주 공부하는 어떤 큰 목적이 아닌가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기 그릇을 알고 자기 분수를 알고 거기에 걸맞게 살면서 자기 나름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오늘은 사주가 조금 힘들게 가지고 타, 타고 나셔서 지금 그 어려운 삶을 살 수밖에 없고 또 결혼도 아직 그 안 한 상태로 지금 사십구 세, 오히려 결혼이 안 한 게 더 나을 수도 있었겠죠. 그런 여자분 사주를 한번 풀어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